첫 번째 예제를 다시 천천히 설명을 해 주겠습니다. 먼저 문제가 무엇을 뜻하는지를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부등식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왜 함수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요? 자, 이쪽에 있는 식이 x에 관한 식 2차식입니다. 요 식을 여기다가 한 번 더 적어 볼게요. 이렇게 자, x에 관한 식이라고 해서 내가 fx라고 적은 겁니다. 이 뜻은 x에다가 1을 넣거나 2를 넣거나 3을 넣거나 함에 따라서 이 값들이 바뀌게 되는데 이 값들이라는 것이 0보다 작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식에서 우리가 아는 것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2차항밖에 몰라요. 1차항도 k 때문에 몰라요. 상수항도 몰라요. 자, 그럼 알 수 있는 것은 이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다라는 그래프 형태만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아래로 볼록인데 그래프가 어떻게 되기를 바라느냐면 어떤 x축에 대해서 x값이 여러 개 있다고 합시다. 뭐 0이 있을 수도 있고 1이 있을 수도 있고 2가 있을 수도 있고 3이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0의 값을 넣었을 때 0의 값을 넣었을 때 함수값은 어디 있냐면 요 위쪽에 있어요. 1을 넣었을 때 함수값은 요 위쪽에 있습니다. 자, 함수값들이 여기에 있어요. 위쪽에 있습니다. 자, 여기도 위쪽에 있어요. 2를 넣었을 때 위쪽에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면 지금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0보다 작기를 바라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프가 위쪽에 있으면 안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이 그래프가 아래쪽으로 그려지도록 이렇게 밑으로 내려야 합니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야 합니다. 자, 그러면요, 이 그래프에서 그래프를 약간 위쪽으로 다시 포진시켜 볼게요. 이렇게. 자, 이러한 그래프에서 1이라는 곳의 함수값은 음수가 되고 2도 음수가 되는데, 자, 여기 이 문제에서는 특별히 x의 범위가 정해져 있어요. 0과 1 사이에서의 x값에 대해서 이 부등식의 함수값이 0보다 작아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축 위에 축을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그려봤는데 0과 1이라는 곳이 어디에 있기를 바라느냐 하면은 이런 곳에 있기를 바래요. 0하고 1하고 이렇게 있기를 바랍니다. 0과 1 사이에 x값을 넣었는데 함수값이 저 아래쪽에 있기를 바라고 있다, 이 뜻입니다. 0과 1 사이에 특별히 1은 포함하고 있고요. 1은 포함한다 그래서 내가 새까맣게 하얗게 이렇게 한번 나타내어 볼게요. 자, 이렇게 표시했고, 요 구간에서 특별히 요 초록색 부분, 요 부분에서는 이 그래프가 아래쪽에 있기를 바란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프가 이렇게 되었어도 안 되고요. 그래프가 이렇게 되었어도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1이라는 곳에서는 양수값을 가지죠. 이런 부분은 양수값을 가지잖아요. 모두 다 이 구간에서는 음수값을 가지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래프가 약간 삐딱해졌네요. 그래프가 이렇게 되어라 라고 이제 여기서 0과 1 사이에서 밑으로 그래프가 내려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그래프가 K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 그래프 전체가 밑으로 이렇게 그려져라 라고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함수값이 0에서의 함수값도 아래쪽에 있고 1에서의 함수값도 아래쪽에 있게 만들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0을 넣어서 함수값이 0보다 작게 만들고 1을 넣어서 0보다 작게 만들면 됩니다. 자, 됐죠? 이까지가 이제 1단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게 등호를, 부등호는요, 작다도 있고 작거나 같다도 있는데 등호를 붙일까 말까를 고민해야 됩니다. 자, 봅시다. 이 사이에서 0보다 크다에서 0보다 작다라고 합니다. 자, 생각을 한번 잘 해보세요. 0에서 그러면 이렇게 걸쳐지면은 어떻게 될까를 생각해 봅시다. 자, 그래프가 이렇게 걸쳐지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 자, 그러면 0보다 오른쪽에 있는, 조금 오른쪽에 있는 곳에서는 밑에 내려가 있죠? 0보다 약간 오른쪽에서 밑에 내려가 있어요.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 있다라는 말은 0보다 작은 것을 만족한다는 뜻이니까, 이해되죠? 뜻이니까 이렇게 걸쳐 있어도 되죠. 이렇게 걸쳐 있어도 되기 때문에 여기에 이퀄을 붙여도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자, 반대로 1이라는 곳에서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되면 될까를 생각해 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면은, 자, 봅시다. 1에 대해서 요 범위에는 어떠한 x에 대해서도 0보다 작아야 하거든요. 그럼 1인 곳에서 0보다 작아야 하는데, 그렇죠? 여기다가 이퀄을 붙여버리면 작은 것이 아니라 같아져 버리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퀄이 붙으면 안 되고 이 그래프가요, 1인 곳에서는, 그렇죠? 겹쳐지면 안 되고 밑으로 내려가 줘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두 곳에서만 떠받들고 있는 이 두 곳에서만 밑으로 내려 보내게 되면 요 구간은요, 아래로 볼록인 형태이기 때문에 저절로 0보다 작다를 만족하더라 이 말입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자, 이제 요거 두 개를요, 열심히 계산만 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다가 0을 넣어서 계산되어진 값이, 이거는 제 앞에 영상에서 설명한 거 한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퀄 붙인다 그랬죠. 자, 그리고 두 번째 것은 1을 넣었습니다. 1제곱 그리고 2의 k 플러스 k 마이너스 1, 그것이 0보다 작아라. 자, 이거 두 개를 열심히 계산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계산한 것은, 자, k 값이요, 1 이하고, 두 번째 계산한 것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k 넘어가서 0 이렇게 되나요? 자, 그래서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계산 다 한 것이 이거 두 개거든요. 자, 그것을 이제 공통 범위로 찾아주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0이라는 것이 있어서 이쪽 방향, 그리고 1이라는 것이 있어 가지고서 이쪽 방향, 이렇게 해서 우리가 원하는 영역을 나타내어 보면은요, 이곳이 그러면 정답이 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K는요, 0보다 크고 1 이하가 되더라가 이 문제의 정답입니다.